안녕하세요. 세타랩의 문수정입니다. 오늘은 제8강 LoRa IoT 개발 보드를 개발할 때 오버뷰를 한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요. 8강부터 10강까지는 실제 11강부터 개발을 하기 위한 전에 preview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발 보드와 게이트웨이와 네트워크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oRa device에 대한 end device 구조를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어떻게 선택을 하였는지에 관련되는 부분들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개발할 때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도 같이 한번 짚어보고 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End device의 구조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LoRaWAN structure에서 보셨던 그림이죠. LoRaWAN structure를 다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 end device 단이 있고요. 그리고 게이트웨이, 네트워크 서버, 어플리케이션 서버가 있죠. 이 end device structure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application layer가 있고 LoRaWAN slave layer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하드웨어 layer가 있죠. 하드웨어 layer에서 SPI 통신을 통해서 지금 LoRa 모뎀과 연동이 돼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것을 좀 하드웨어 구조들을 좀 더 살펴보면 이러한 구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구조 예제입니다. 우선 MCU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LoRa 모뎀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안테나와 통신하는 부분들은 그 LoRa 모뎀과 연동이 되어 있고, LoRa 모뎀은 지금 SPI 통신을 한다라고 했죠. 이 SPI 통신과 연동이 돼서 데이터를 주고받습니다. 이때 application layer는 당연히 MCU에 연동이 돼서 코딩이 되겠죠. 그렇지만 이 MCU를 사용하지 않고 외부 MCU를 사용을 해서 또 다른 포트 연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LoRaWAN slave는 당연히 이 MCU에 올라가 있도록 구성이 될 겁니다. 그래야지 SX1276과 바로 SPI 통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많은 보드들은 이만큼이 블랙박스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즉, application layer를 이 MCU를 쓸 수 없고 다른 MCU를 쓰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들은 closed MCU, 이 부분을 closed MCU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 MCU에 어플리케이션 코딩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open MCU 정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oT device 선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open MCU를 이용을 해서 개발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closed MCU를 이용을 하고 어플리케이션 레벨은 다시 external MCU를 이용을 해서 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장점은 open MCU는 MCU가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LoRaWAN stack에 대한 어떤 editing이나 아니면 구조를 잘 이해를 할 수 있다거나 하는 부분들이 큰 장점입니다. 대신 단점으로는 모든 디버깅을 다 같이 해야 된다라는 거죠. LoRaWAN stack에 만약에 좀 잘못된 부분이 있다라고 해도 그 부분도 개발자가 같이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Closed MCU 정책 같은 경우는 보통 LoRa 모뎀을 만들어내는 회사가 LoRaWAN stack까지 같이 올려서 제공을 하고 있어서 LoRaWAN stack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에는 이 회사들이 그거를 디버깅을 해준다거나 에러 처리를 해준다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죠. 대신에 이제 MCU를 하나를 더 달아서 어플리케이션 영역들을 만들어야 된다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LoRaWAN stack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open MCU 정책을 따르고 있는 보드는 현재 STMCU 플러스 무라타사의 LoRa 모뎀을 사용을 한 BL072Z라는 보드가 있고요. 그리고 closed MCU 정책을 따르고 있는 회사는 국내에서는 솔루엠이나 와이솔 같은 회사들이 펼치고 있는 정책인데요. LoRa 모듈 플러스 closed MCU 해서 이 closed MCU에는 LoRaWAN 스펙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실질적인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들은 external MCU를 통해서 데이터를 구현을 하고, 이 closed MCU에 보통 serial 통신으로 해서 AT command나 이러한 값들을 통해서 명령을 내리면 이것들이 지금 LoRa 네트워크 서버에 데이터를 전송을 하는 그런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LoRa 모듈 플러스 아두이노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두이노는 이제 어플리케이션 MCU이고, 그리고 나서 LoRa 모듈도 마찬가지로 closed MCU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LoRa 모듈들이 다 LoRaWAN 스펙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고, 단점으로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LoRaWAN stack을 조금 볼 수가 없는 그러한 형태의 라이브러리들이 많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로는 MKR1 1300 같은 경우를 구입을 하셔서 쓰셔도 되고요. 마지막으로 LoRa shield를 올린 그런 형태의 보드 타입들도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1번과 마찬가지로 open MCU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LoRa shield에서 데이터를 쏘는 형태이지만 이거는 LoRa 모뎀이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ST사의 그 MCU가 LoRaWAN stack이 다 올라가 있는 상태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개발 시 유의사항을 한번 closed MCU와 open MCU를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우선 어플리케이션 데이터 처리는 open MCU 같은 경우에 다 같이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센서가 많이 달리는 경우에 메모리 확인이 꼭 필요하고요. Closed MCU인 경우에는 외부 MCU에서 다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런 어플리케이션 데이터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외부 MCU를 달아서 처리를 하고 serial 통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되는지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LoRaWAN stack은 현재 open MCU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구현을 해서 올려야 되는 대신에 다양하게 MAC command들을 추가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에러가 났을 경우에 확인도 해 보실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closed MCU 같은 경우는 모듈사에서 다 제공을 해주고 stack 변경이 불가능한 대신에 사용자께서 LoRaWAN을 잘 모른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편하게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현 복잡도는 open MCU가 당연히 높겠죠. LoRaWAN stack까지 다 구현을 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구현 복잡도는 굉장히 높지만 디버깅 복잡도도 당연히 높지만 자유도가 굉장히 높다. Closed MCU 같은 경우는 구현 복잡도가 떨어지고 디버깅 복잡도 같은 경우에는 LoRaWAN stack이 정상적으로 모든 케이스에서 잘 동작하는 경우에는 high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모듈사와 같이 디버깅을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갑자기 상으로 될 수도 있어서 일단 제가 중으로 두었습니다. 그래서 closed MCU인 경우에는 자유도가 떨어지는 대신에 개발의 편리성이 있고 open MCU의 경우에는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대신에 개발이 힘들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pen MCU인 경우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선 메모리 확인을 꼭 해줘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SKT 같은 경우에는 LoRaWAN 스펙에서 조금 더 추가된 부분들이 있어서 SKT LoRaWAN 경우에는 따로 또 메모리 조사가 필요한데요. 제가 봤을 때 일단 basic한 073RZ를 기준으로 했을 때 basic한 bring up을 했을 때 28K 정도의 롬과 2.7K 정도의 램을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LoRaWAN stack이 올라갔을 때는 42K 정도의 롬과 5.2K 정도의 램을 사용을 한다라고 봅니다. 그랬을 때 SKT께 추가가 되면은 60K 정도의 롬과 6K 정도의 램을 사용을 하게 됨으로 해서 좀 계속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기에 추가로 어플리케이션의 센서 데이터들이 많이 라이브러리가 올라간다 라고 하면은 계속 누적이 되겠죠. 그래서 꼭 메모리를 확인을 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메모리 정보 외에도 region 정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유의사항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예제로 든 모뎀은 MKR1 1300 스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LoRa 모듈을 제공하는 업체들은 항상 이렇게 working region에 대해서 써놓고 있습니다. 보통은 EU하고 US가 제일 많은데요. EU가 EU와 US에 제일 많이 나가는 형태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carrier frequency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430, 433, 868, 915 이런 것들이 이제 EU와 US가 사용하는 주파수 대역입니다. 우리나라는 920MHz 대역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Working region으로 KR이라고 이름이 지어집니다. 그렇지만 현재 국내 LoRa 인증을 받은 것은 거의 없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국내용으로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 915MHz 대역을 지원하는 LoRa 모듈을 사다가 작업을 하시고 추후에 KC 인증 플러스 LoRa 모듈 인증을 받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나중에 working region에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지원을 해야 되는 국가를 꼭 working region을 확인을 해 보셔서 해당하는 국가의 주파수 대역을 지원을 하는지, 지금 EU 같은 경우는 868을 쓰고 있는데 868MHz 대역을 지원하지 않는 모듈을 사다가 작업을 하시면 낭패시겠죠. 그러니까 꼭 carrier frequency를 확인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저희가 앞으로 사용할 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사례로 들었던 Open MCU 정책을 사용하는 무라타전자와 STM의 MCU를 사용을 하는 그 형태의 보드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라타전자의 모듈은 지금 12.5mm, 11.6mm 정도의 크기로 굉장히 작은 소형이라서 나중에 양산을 할 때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보드라서 저희가 선택을 하였고요.
보드명은 BL072Z LRWAN이라는 이름을 사용을 하고 있으며 지금 이 보드 형태는 개발 보드의 형태입니다. BL072Z의 보드의 key feature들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을 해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데이터 시트를 참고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보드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다양한 frequency를 지원을 한다라는 것인데요. 현재 국내에 들어와 있는 보드는 860부터 930MHz 대역을 지원을 하는 LoRa 모듈입니다. 물론 LoRa 모듈을 바꾸신다고 하면은 이 이하대의 버전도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개발을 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보드와 유사하게 지금 들어가 있는 P Nucleo LoRaWAN footprint를 제가 지난번에 소개를 드렸었죠. 이 보드도 거의 LoRa stack은 똑같은 stack이 올라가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게 지금 메모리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참고로 여러분들께서 개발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모두 이 사이트에 있는 자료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들어가 보셔서 꼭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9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